우리 장경태 시당위원장님하고 댄스 배틀 하겠습니다.
자, 댄스 배틀 여러분들의 힘찬 응원이 필요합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죠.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기호 1번 이재명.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기호 1번 이재명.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네, 두 분의 댄스 배틀 지금까지는 비슷합니다.
여러분 냉정하게 점수 잘 매겨주십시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내란 종식, 회복과 성장, 기호 1번 이재명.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기호 1번 이재명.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자, 어떻습니까? 중간 점수 내고 계십니까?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자, 여러분 박찬대 대표님이 더 잘하셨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보십시오. 우와. 자, 이번에는 장경태 위원장님이 더 잘했다라고 하시는 분 손 들어보십시오. 우와, 막상 막한데요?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자,
네. 굉장히 두 분의 배틀의 무승부로 네, 결정되겠습니다. 함께 훌륭한 율동해주신 두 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이렇게
감사합니다.
우리 델리민주 우리 구독하고 애청하시는 우리 지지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장경태 서울시당위원장님과 함께 함께 웃고 함께 울기 위해서 댄스 배틀을 벌였는데 오늘은 아쉽게도 무승부가 났습니다. 6월 3일 대선 확실한 승리로 내란을 종식시키고 무너진 민생과 민주주의 그리고 한반도의 평화와 안보 반드시 지켜내겠습니다. 무너진 문화와 자존심도 반드시 세워서 함께 성장하고 도약하는 진짜 대한민국 만들겠습니다. 우리 장경태 시당위원장님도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울시당위원장 장경태 의원입니다. 우리 박찬대 대표 대행께서 또 대행이 유행하면 안 되는데 아무튼 우리 원내대표께서 이렇게 또 친히 우리 여의도 주민들과 똑똑한 여의도 직장인들 함께 만나는 자리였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내란 종식과 경제 재건, 문화강국 복원을 바라고 계십니다. 6월 3일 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힘 닿는 데까지 국민과 함께 열심히 해서 승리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아, 감사합니다. <laughs>